안녕하세요. 호박TV입니다. 오늘도 좋은날 되세요.
안녕하세요. 호박TV입니다. 1174회. 오늘 목요일이고요. 이거 목요일날 구매는 했는데 영상은 금요일날 올라갈 거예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3등 당첨 보장인데 제가 보니까 숫자가 좀 조합이 조금 변경이 됐더라고요. 자, 일단 마킹부터 볼게요. 일단 마킹은 이래요. 일단 마킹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총 숫자는 9개입니다. 숫자가 9개예요. 엄청 작죠? 숫자가 9개. 자, 여기에서 3등이 나오려고 하면 조건이 있어야겠죠. 이 마킹 안에 당번이 6개가 있어야 합니다. 당번이 6개가 있어야 하고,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은 고정수 있죠. 고정수에 당번이 있어야 합니다. 자, 고정수는 무조건 당번이 있어야 3등이 되는 거예요. 뭐 들러리 숫자에 뭐 6개가 있으면 그냥 꽝 되는 거죠. 고정수에 당번이 있어야 한다. 고정수는 14번하고 27번입니다. 조합을 이렇게 줄여 놓는 거니까 조건이 당연히 있겠죠. 조건부터 맞고 들어가야 합니다. 고정수는 무조건 당번이어야 하고, 나머지 들러리 숫자 안에 고정수 포함해 가지고 당번이 6개가 있어야 합니다. 6개. 그러면 4조합이 돼요. 4조합이. 4조합은 이렇게 됩니다. 4조합은 이렇게 되는데, 제가 어떻게 됐는지 잘 모르겠는데 제가 수정을 좀 했다고 했잖아요. 조합 수정을. 4조합만 구매하실 분은 이렇게 구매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구매하시면 됩니다. 1번부터 4번까지 이렇게 구매하시면 되는데, 제가 실구매는 여기서 똑같은 것도 있지만 숫자가 약간 변경이 된 게 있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6조합이 있어요. 6조합이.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은 4조합만 구매하시면 돼요. 결과적으로. 그리고 들러리 숫자는 이래요. 뭐 6번 있고 16번 있고 14번 있고 27번 있고, 네. 나머지는 숫자는 이렇게 있습니다. 자, 확인 다 하셨죠? 제가 좀 실력이 있으면은 좀 괜찮을 건데, 뭐, <clears throat> 멤버십 회원님들한테 뭐 수동 조합 그 분양을 하잖아요. 대부분 꽝입니다. 대부분 꽝이니까 너무 기대하지 마시고, 거의 다 꽝이에요. 거의 다 꽝이니까 너무 기대하지 마시고, 그냥 자기가 보기에 뭐 이게 그냥 뭐 살 것도 없고 그냥 내가 사면 그냥 다 꽝이니까 이 사람 거 한번 사볼까 해가지고 구매하시는 그 정도만, 그 정도 심정으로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무조건 뭐 5등이 되거나 4등이 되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멤버십 회원님들한테 뭐 3등 당첨보장 분양을 하더라도 거의 다 꽝이에요. 꽝. 자, 선택 잘 하시고, 자, 이래요. 그리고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사전투표 잘 하시고, 시간이 없다면 본투표 6월 3일 날 그때 꼭 하시기 바랍니다. 사전투표도 꼭 하세요. 그래야 대박납니다. 이 조건 세 가지가 맞아야 대박이 나요. <laughs> 자, 그 14번하고 27번이었죠. 14번하고 27번. 고정수가 이래니까, 14번은 여기네, 여기. 14번은 괜찮아 보이는데, 제가 보기엔 괜찮아 보이거든요. 그래가지고 고정수를 했는데, 어떻게 나올지 잘 모르겠지만, 14번 고정수. 제일 애매한 게 지금 27번인데, 그래도 이렇게 짝을 맞추다 보니까, 27번을 했습니다. 14번, 27번. 자, 바로 갈게요, 바로. 자, 호박TV가 답입니다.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초 대박 나세요. 자, 여기 인증하는 거예요, 인증. 인증하는 건데, 제가 말했죠. 사조합하고 약간 틀립니다. 사조합하고 약간 틀려요. 뭐, 맨 처음 건 맞는데, 뭐, 여기 밑으로 약간씩 틀리는 것들이 있어요. 숫자가. 뭐 숫자 하나가 막 틀릴 때가 있고 막 그래요.
자, 사전투표 기념으로 제가 이번 주 사전투표 기념으로 이거 오픈한다고 했죠. 여기에서 5등이라도 나오기를 원합니다. 구독자님들은 4조합을 구매하실 분은 구매하셔도 되고, 제가 인증하는 거 있죠? 인증하는 거 6조합, 제가 인증하는 거 6조합, 6조합을 구매하셔도 되고 그래요. 숫자는 비슷합니다. 숫자는 비슷하고 조합도 비슷하고 뭐 한 개만 틀려요. 한 개만. 막 어떤 숫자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29번이 들어가 있거나 없거나 막 그런 식으로, 이제 38번이 들어가 있거나 없거나 이렇게 그런 식으로 숫자 하나만 틀려요. 4조합하고 6조합. 단지 6조합은 뭐 조합이 뭐 두 개가 더 많이 있죠. 자, 사전투표 기념으로 제가 준비한 겁니다. 대박 나시면 참 좋겠어요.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대박 나가지고 <laughs> 같이 경기도 다낭시 여행 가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경기도 다낭시 여행 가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2등만 돼도 3등 당첨 보장인데, 3등 당첨 보장인데 2등 되면 참 좋겠죠. 자, 인증 다 구경하셨죠? 자, 여러분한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4조합 구매하실 분은 구매하셔도 되고, 6조합 구매하실 분은 6조합 구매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까지가 6조합이죠. 여기까지가 6조합이고, 구매 장소는 이마트죠. 이마트. 어제 구매했다고 했으니까, 목요일날. 이마트. 녹화는 목요일날 했습니다. 목요일날 구매했고, 목요일날 녹화합니다. 녹화하고 있어요. 자, 여기 고정수 14번, 27번, 37번. 여기 짜투리 4조합 남았죠? 여기 짜투리 4조합. 고정수는 뭐 1번, 1번 두 개죠. 4번, 9번, 7번, 14번, 15번, 16번, 17번, 35번, 34번, 40번. 자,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14번, 27번, 37번, 14번, 27번, 37번. 확인들 잘 하시고, 자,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1등 당첨 대박 나세요. 제가 이벤트로 사전투표 그것 때문에 하는 건데 결과가 좋았으면 좋겠습니다. 대박 나세요. 자, 전체적으로 확인하시고 마칠게요. 어차피 이번 달 기온도 좋고 하니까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말했죠. 올해 출세할 사람들 많이 있다고. 5월달 출세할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5월달. 올해죠, 올해. 올해 출세할 사람들. 자, 사전투표 기념으로 제가 준비를 한 건데, 4조합하고 6조합하고 약간 틀려요. 약간 틀리는데, 4조합 구매하실 분은 앞에서 4조합 띄워 놓았죠. 그거 구매하셔도 되고, 그게 못한데, 4조합이 못한데 6조합 구매하실 분은 6조합 구매하시면 됩니다. 6조합은 인증을 했죠. 6조합은 인증을 했습니다. 아이고, 어딨어. 자, 여기까지가 6조합입니다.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이번에 제가 제공한 거, 여기 수동도 있지만, 이번 주 뭐 반자 실구매 거기에서, 거기가 됐던, 이제 수동이 됐던, 좋은 당번이 좀 많이 들어가 있어 가지고 1등 당첨 대박 나면 참 좋겠습니다. 자, 확인 다 하셨죠? 자, 구독자 선생님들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신규로 구독해주신 구독자 선생님들 감사합니다. 구독자 선생님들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신규로 구독해주신 구독자 선생님들 감사해요. 그리고 실구매하는데 도움 주시는 멤버십 회원님들 감사합니다. 실구매하는데 도움 주시는 멤버십 회원님들 감사해요. 여유 되시는 분은 뭐 유튜브 후원하고 싶으시면 유튜브 멤버십 회원 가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유튜브 멤버십 회원 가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자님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사전투표는 내일, 그러니까 금요일까지입니다. 금요일 6시까지니까 소중한 투표 꼭 행사하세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